자, 안녕하세요. 롤체를 누구보다 쉽게 알려주는 귀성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요, 삼, 사교계 먹방 탐켄치 덱을 알려드릴 거예요. 첫 번째로 가장 좋은 빌드업입니다. 삼요들로 돈을 잘 벌어주면서 요들 시너지가 범죄 조직과 섞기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트페한테 블루, 모렐로 이 두 개를 빨리 만들어주고 빌드업을 하신다면 피관리는 무조건 잘 되고요. 돈 관리도 요들 때문에 잘 됩니다. 그러면서 나중에 탐켄치한테 필요한 수호천사까지 만들어주시고 빌드업을 해주신다면 더더욱 좋겠죠. 만약에 트페가 진짜 안 떠주고 말자 이성이 먼저 붙었다 그랬을 때는 말자한테 템을 그대로 옮겨주면서 범죄조직 빼고 고물상 블리츠로 받아주시면서 진행해주시면 좋습니다. 이거는 요들을 무조건 섞어주는 게 좋은 게, 빠른 팔 레벨을 찍고 탐켄치를 찾아줄 돈이 적당하게 있으면은 찾기만 하면 무조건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돈 때문에 쓰는 거기도 합니다. 만약에 증강체에서 사교계의 심장 같은 걸 먹었다면 타릭을 써주시면서 이사교계 말자하가 받아주시면 되고, 트페를 쓴다 하더라도 트페가 이사교계 받아주시면서 쓰시면 됩니다. 만약에 사교계의 심장이 빨리 없을 때는 세라핀이 빨리 뜨지 않는 경우에만 뭐 잔나나 오리아나 쓰면서 강화술사 챙겨주시는 것도 좋고요. 만약에 이사교계 세라핀과 타릭이 빨리 떠준다면 말자하를 받게 해주시면서 써주세요. 학자보다도 이사교계 섞어주는 말자하가 더 좋습니다. 물론 둘 다 섞으면 더 좋고요. 자, 이렇게 요들로 돈을 잘 벌어주시면서 피관리도 어느정도 된 상태에서 사 라운드 초반에 빠르게 팔 레벨 와서 탐켄치를 찾아주시면 됩니다. 탐켄치를 쓰는 경우는 사 라운드 초반에 떠줬을 때 쓰는 게 가장 좋은데, 갈리오, 세라핀, 타릭으로 삼, 사교계 받아주시면서 브라움으로 앞라인과 씨씨기를 둘 다 챙겨주시고 잔나와 유미로 학자를 받아주시면 됩니다. 물론 삼, 사교계는 탐켄치가 받게 해주세요. 혹시나 갈리오가 안 떠주거나 사교계의 심장 같은 게 있을 때는 갈리오 자리에 블츠와 오리아나 써주시면서 고물상 플러스 강화술사 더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게임 플레이 보면서 더 자세한 내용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그럼 바로 게임으로 가시죠. 자, 일단 첫 번째 템은 연운을 가져왔고요. 나온 건 자크네요. 자, 이런 식으로 상점에서 떴는데 지금은 가지고 있는 템이 연운이죠. 템에 어울리는 기물들, 이성작 될 것 같은 기물들을 사주는 게 좋다 보니까 트페를 사주는 게 맞고요. 자, 여기서는 템이 두 개가 떴네요. 이러면은 신제드 일단 사고, 아, 이거 차라리 난동꾼을 사죠. 자, 이번 증강체에서는 이중주가 떴는데 지금 템 각이 대천사, 수호천사, 밸류덱하기 굉장히 좋은 템이죠. 하지만 요걸 골라버리면은 지금 당장 큰 이득은 못 봐요. 왜냐면 사교기가 지금 없기 때문에 이득을 못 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도움되는 허수아비를 먹어줬고요. 트페 사주시면서 비전 마법사 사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원래 트페를 쓸 때 앞라인을 범죄조직, 뭐 다리우스 쓰면서 경호대 받아주면서 진행을 많이 하는데 지금은 안 떠졌기 때문에 난동꾼을 쓰려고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딜러 있으면 탱커 있고 딜탱 밸런스를 맞춰주시면서 진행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서는 트페가 이성이 되었기 때문에 확실한 딜러가 생겼죠. 그래가지고 레벨업만 해주고 일라오이 넣고 앞라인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템은 대천사에 수호천사 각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넣어주고 마무리 해볼게요. 자, 추가적으로 초반에 허수아비를 집었을 때는 초반 탱커를 허수아비로 해주시면 피관리가 잘 됩니다. 그리고 요것도 짜잘짜잘한 팁인데 허수아비를 붙여놓지 마세요. 왜냐면 붙여놓으면 광역기를 같이 맞는데 한 칸 한 칸 떨어뜨려 놓으면은 광역기도 안 맞으면서 조금 더 많이 허수아비가 어그로를 끌어줄 수 있겠죠. 자, 여기서는 요들이 지금 각이 나오는데 원래 요들 각을 볼 생각은 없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허수아비라는 앞라인이 있기 때문에 넣어준 겁니다. 만약에 허수아비를 안 먹었으면 저는 그냥 난동꾼으로 계속 앞라인 썼을 것 같고요. 자, 허수아비 있을 때 초반 싸움 살짝 볼게요. 허수아비가 같이 맞아주죠. 그러면서 광역기 안 맞으면서 서로 앞라인 어그로 끌어주고 있고요. 이러면은 뒷라인 애들이 그냥 정리만 해주면 됩니다. 요래가지고 허수아비 초반에 먹었을 때는 뒤에는 딜러만 놔주셔도 크게 상관은 없다는 거. 자, 여기서 자이라 일단 사주시면 되고요. 딩거는 트리스타나랑 바꿔주고 지금 일라오이 이성이 되는데 그냥 과감하게 팝니다. 허수아비로 앞라인이 되기 때문에 과감히 팔아준 거고, 지금은 차라리 레벨업을 해서 확실하게 강해집시다. 그리고 지금은 일 코 기대치, 트페 이성 메인 딜러를 찾았기 때문에 일 코 기대치가 높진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레벨업해서 삼 코짜리 좋은 기물들 빨리 선점해주기 위해서 레벨업 빨리 해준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레벨업을 빨리 하게 되시면 피관리는 무조건 잘 되는 게 정상이에요. 하지만 돈 관리가 잘 안 되겠죠? 그 돈 관리를 요들로 해준다면 레벨업 한 돈이 아깝지가 않죠. 자, 근데 요거 이겨야 돼요. 레벨업하고 진다? 진짜 말 안 됩니다. 나이스. 자, 여기서는 나중에 value deck을 생각할 거기 때문에 무조건 수호천사 먹어줄 거고요. 자, 요거는 바로 수호천사 넘겨주면 되겠죠. 그리고 필요 없는 거는 미리 좀 팔아두겠습니다. 리산드라도 사주시고, 요거는 리산드라를 넣을까 말까 넣을까 말까 아무거나 넣어도 상관없지 해주면서 아무거나 넣어줍니다. 이게 리산드라를 넣을 때 좋은 점은 근접 물리 딜러들이 많을 때 넣어주면 좋고요. 이제 자이라 같은 걸 넣으면 좋은 점은 딜라인 딜러들이 많이 깔려있을 때 넣어주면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냥 아무거나 넣어준 거예요. 지금 당장은 누구 만날지 예측하기도 힘들고 그냥 비싼 거 넣어주셔도 좋고요. 이겼죠? 자, 여기서 지금 당장 빌드업에 어울리는 거는 없어서 안 사도 될 것 같고요. 요거는 트런들을 팔고 이자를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초반에 확실히 허수아비 때문에 연승을 잘 이어나갔죠. 만약에 이중주를 골랐으면 이렇게 오 연승은 못했을 거예요.
자, 직스 이성이죠. 좋아요. 그리고 계속 다음 라운드에 들어갈 거를 생각해 주시면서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지금은 트페 캐리기 때문에 육 렙 찍고 그냥 무난하게 범죄 조직 섞어주면 되겠죠. 자, 이번 템은 연운. 자, 이번에는 리산드라인데 요거 그냥 팔고 이자를 보죠. 왜냐면 지금은 범죄 조직을 다음 턴에 섞을 거기 때문에 리산드라를 섞는다면 좀 나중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돈을 잘 모으다 보면 돈이 굉장히 잘 모이고, 요들을 받고 있기 때문에 레벨업 템포도 계속해서 빠르게 올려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룰루를 빼버리면 시너지가 경호대도 또 생겨가지고 좀 더 좋죠. 자, 이번 상대는 벌써 오화공학의 자크 두 마리. 굉장히 세죠. 어, 세라핀이 빨리 떴습니다. 위치 살짝 봐주고, 구석이면은 뭐 아무거나 써도 상관없긴 하겠죠. 대신에 덧발톱이 있으면, 밴시의 발톱이 있으면 무조건 좋다 라고 일단 생각만 해두시면 돼요. 그리고 저는 그냥 허수아비 때문에 탱커가 굳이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해서 차라리 요렇게 올려줄게요. 지금 범죄 조직도 탱적인 요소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빼버리고 딜적인 요소로 올려줬습니다. 일단 이겨주면 좋습니다. 딩거 이성. 딩거 이성, 아, 까비. 자, 이번 증강체 단결된 의지 초월 약자. 그냥 초월 먹죠. 약자도 좋은데 허수아비 있을 때 약자 먹는 거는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 이사교계를 섞어주는 게 가장 좋아요. 지금은 트페가 궁을 많이 쓰면 많이 쓸수록 좋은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이사교계를 섞어줬습니다. 자, 이번 상대는 피오라 빨리 뽑으신 분이죠. 일단 지금은 지는 모습이지만 제가 이성작을 좀 더 잘한다면 세지겠죠? 저 이성작 된 거 트페랑 직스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좀 맞더라도 살살 맞으면서 버티면서 요들로 돈 모아주면서 진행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번 초법에서는 지금 연운이 하나 남기 때문에 그냥 지팡이를 먹고 이대 천사를 해줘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요렇게 당장 쓸만한 템을 가져와서 조합해주고 피관리해주는 편이에요. 그리고 지금 레벨업이 딱 이쁘게 떨어지죠. 그래가지고 레벨업 해줬고 일 원 이자 손해는 상관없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진행해줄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비전 섞느냐, 고물상 섞느냐, 학자 섞느냐 방법이 여러가지거든요. 저는 지금 사교계 자리가 좀 구석이다 보니까 블츠를 한번 써볼게요. 사교계 쓰시는 분들이 두세 명 있었죠. 그리고 지금 수호천사, 대천사, 대천사인데 요런 템일 때는 카이사나 이제 뭐 빅토르, 아칼리 요 세 개 중에 써주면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뽀삐 필요 없죠. 팔아주시고. 자, 이거 직스 끌었죠. 무려 모렐로가 들어있는 직스를 끌었다는 건 진짜 좋은 거고, 이래서 블츠를 쓴 겁니다. 근데 이제 끌만한 유닛이 이 여기 직스밖에 없었는데 이러면 그 다음 턴은 블리츠를 빼는 게 낫겠죠. 이런 식으로 블츠를 썼을 때 도움될 만한 상대 만난 후에는 블츠를 빼버리는 것도 방법이겠죠.
자, 여기서도 이제 강화술사 사주시면서, 강화술사는 제가 카이사 덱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강화술사는 나오면 무조건 일단 사고 가세요. 돈이 된다면. 확실히 이 사격에 학자까지 있어야 트페가 스킬을 더 자주 쓰겠죠.
별들은 신경 쓰지.
자, 그리고 지금 팔 렙을 바로 찍을 거예요.
날카로운 검에 날카로운 정신.
지금 찍고 빠르게 한 마리 찾고 그걸로 피관리하면서 돈 모으면서 구렙 갈 생각하기, 그걸 노려주기 위해서 돌려줬는데, 일단 강화술사도 사주시면서 지금 피오라도 사줄 건데 저템은 피오라도 어울리기 때문에 일단 사놓고 가는 겁니다.
날카로운 검에 날카로운 정신.
브라움도 일단 사보고 싶은데요. 자, 일단 게임은 접고 이거 딘거랑 백스 팔고 브라움이랑 말자하 사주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나 말자하 이성이 된다면 지금 트페랑 바로 바꿔줄 생각이 있습니다. 자, 탐켄치가 떴어요. 지금 피오라도 붙은 상태라 탐켄치가 안 떴어도 그냥 피오라로 바로 바꿔줘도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탐켄치가 이렇게 빨리 떠준 상황이라면 무조건 탐켄치를 쓰는 게 좋아요. 그리고 템을 대천사 두 개도 줬는데 솔직한 말로 대천사 두 개 그렇게 잘 어울리는 템은 아닙니다. 하지만 저거밖에 줄 게 없기 때문에 당장에 준 거고요. 요거는 피오라 그냥 팔아버리고 강화술사를 어, 아직 넣지 말죠. 자, 탐켄치를 가는 상황을 좀 알려드릴게요. 피관리가 굉장히 좀 잘 된 상황에서 탐켄치가 진짜 빨리 떴을 때는 언제든 가도 좋아요. 언제든. 하지만 피관리가 안 됐는데 탐켄치가 한 사 라운드 후반에 나온 거다. 그러면 좀 힘들긴 합니다. 지금은 사 라운드 초반이기 때문에 괜찮긴 하죠. 어? 징크스 두 마리? 이거 잔나로 일단 바꿔주고 reroll 좀 더 돌려보는 걸로 하죠. 잔나. 그리고 지금은 강화술사가 그냥 날 것 같습니다. reroll 해볼게요. 이거 이 친구도 팔고 reroll. 룰루는 지금 사기 조금 어렵죠? 이건 넘길게요. 자, 탐켄치가 빨리 떠주면 상대방 앞라인이 약할 때 뽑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약한데 템이 들어있는 그런 탱커들을 씹어 먹어주면서 템을 가져오겠죠. 이거 돈이 나와서 룰루를 살 수 있지만 어차피 저 친구는 바뀔 친구입니다. 안 살게요. 자, 이번 초밥에서는 그냥 비싼 연운 하나 먹어주죠. 저는 탐켄치를 쓸 때 오리아나랑 세라핀한테 연운템 주고 키우는 것도 좋아해서 템을 나오는 연운템, 뭐 지팡이템 같은 거는 세라핀, 오리아나 주고 쓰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거 reroll 좀 더 돌려서 덱을 강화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잔나 이성 좋구요. 오리아나 이성도 좋구요. 이거는 요거 팔고 <gasps> 징크스? 일단 무조건 쓰는 게 맞아 보이고요. 일단 요들 조금 정리해주면서 일단 요렇게까지만? 이거 학자는 유지시키고 싶으니까 여기서 탐켄치가 먹어주는 그 돈으로 브라움을 사면 될 것 같고요. 요거는 쇼진의 모렐로 정도 세라핀한테 주고 빌드업 해볼게요.
자, 그럼 이런 질문들이 있겠죠. 노템 징크스 이성 좋나요? 그냥 오코 이성 빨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오코 이성이기 때문에 있으면 좋은 거고 없으면 없는 대로 쓰는 거고. 요건 이겨주면 좋아요. 이긴 거, 아, 졌나? 그래도 사 코짜리 두 마리 살아있죠, 이성. 이겼죠. 자, 여기서 아이템은 고물상, 난동꾼. 그냥 고물상이 제일 나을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탐켄치가 템을 많이 먹어오니까 고물상 쉴드를 많이 주기 위해서 고물상 먹어와 줬고요. 그리고 생각을 해봤는데 탐켄치 템이 지금 주문력이 계속 올라가는 템이에요. 그래서 차라리 체력을 먹여줬습니다. 원래 보통 탐켄치 좋아하는 템이 수호천사 블루 요 정도인데 그러면 주문력 템이 없잖아요. 그래서 주문력인 애들을 많이 먹여주는데 지금은 주문력이 계속 올라가는 템이기 때문에 체력을 먹여줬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주문력을 많이 먹이지도 않았거든요. 그래도 데미지가 진짜 세죠. 그냥 버티기만 하면 계속 원콤 내주는 거예요. 이것도 소화시켜주고요. 삼천사백 딜. 자, 그래서 어떻게 하시는지 아시겠죠? 탐켄치가 빨리 나왔을 때는 그냥 무조건 빨리 템을 주고 쓰고, 탐켄치가 소화시켜오는 템으로 나머지 애들 템을 맞춰주면서 이성작을 해주시면 그냥 템빨로 이기는 겁니다. 자, 아이템 지팡이. 지팡이 템 쪽이 많이 나와도 좋아요. 오리아나 템 주면 되죠, 세라핀이랑. 그래가지고 그냥 지금 당장 괜찮아 보이는 거 막 집어넣어 주시면 돼요. 그래서 대천사 세라핀 일단 준 상태고요. 요거는 탐켄치랑 브라움이랑 같이 붙어 다니면서 마적각을 시킨 다음에 탐켄치가 소화를 더 잘 시킬 수 있게 해준 거고요. 자, 탐켄치 소화 잘 시키고 있죠. 아이템 두 개 좋고요. 지팡이템 좋아요. 이거 일단 팔고 잊어보죠. 자, 여기서도 문도박사 먹이죠. 체력. 자, 그리고 아이템을 복원 아니면 라바돈인데 징크스 피해량이 생각보다 좀 높더라고요. 그래서 복원을 줘도 되지만 치명타가 안 터지면은 진짜 없는 템이기 때문에 그냥 한 방을 세게 때린다는 의미에서 라바돈을 줬습니다. 천이백 딜 높죠? 자, 이게 징크스가 마법 피해를 줄 수 있는 거는 무조건 내력 찍었을 때 그 한 방 데미지 그거밖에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요 데미지에 치명타가 안 터지면 아예 복원은 없는 템이나 다름이 없는 거라 라바돈부터 준 거예요. 근데 장갑이 잘 뜨네요. 자, 또 먹어주고 소화시키고 템 쏟아지죠. 자, 그리고 템을 나오는 대로 그냥 계속 주는 게 좋은데 지금은 그냥 도장으로 빼는 게 가장 깔끔한 템 선택일 것 같습니다. 자, 지금은 징크스도 그냥 잘 떠줘가지고 용병으로 쓰고 있는 건데 나름 일을 잘 해주죠. 자, 이번 초밥에서는 이분이 불치를 쓰고 있어서 요거는 그냥 덧발톱, 밴시의 발톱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화시킨 아이템 다시 가져와 주시고, 요거 덧발톱은 잔나 정도 주고 쓰면 될 것 같은데요. 그리고 먹이는 계속 생각하시면서 주셔야 돼요. 저도 가끔 까먹고 못 줄 때가 있는데 계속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게 지금 징크스가 일을 또 굉장히 잘해주고 있는데 내려 찍고 저 데미지가 지속딜이거든요. 지속딜 주는 거는 고정 피해인데 계속 다른 데미지랑 중첩해서 들어가니까 데미지가 쏠쏠하죠. 자, 그리고 소화시킨 아이템 먹어주시고요. 갈리오도 나왔으니까 구렙 때 갈리오 넣어줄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갈리오 넣으면 삼, 사교게 되면서 탐켄치 피흡까지 보장이 되죠. 자, 그리고 여기선 체력템 먹여주시고, 원래 보통은 주문력을 많이 먹여준다고 했어요. 저는 지금 대천사 두 개이기 때문에 체력을 먹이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징크스 데미지도 데미지인데 나머지 세라핀이랑 오리아나 요런 애들 데미지도 되게 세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잘 이겨주고 있죠. 탐켄치도 세고 템도 계속 먹어오고 템빨로 약간 이겨주는 그런 느낌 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 쇼진이 나왔고요. 지금 템을 뺄 걸 생각해야 되는데 나머지 분이 진이랑 빅토르예요. 빅토르한테 침장은 되게 치명적이죠. 그리고 침장을 바로 만들어서 써볼 생각할게요. 자, 그리고 지금처럼 탐켄치를 빨리 뽑았을 때는 템을 계속 먹어오면서 템빨로 구렙이 쉽게 와집니다. 일성인데도 와진 거예요. 여러분들도 일성으로 빨리 뽑았다면 템빨로 구렙을 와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삼사교를 섞고 싶어서 학자를 내리고 일단 올렸는데 탐켄치 이성도 빨리 찍어주면 좋구요. 자, 유미도 일단 사보고 싶죠? 갈리오. 자, 상대 빅토르 이성. 제가 삼 강화술사라서 데미지가 진짜 세게는 안 들어오죠. 상대도 대천사라 시간 지나면 세지긴 합니다. 일단 졌고요. 자, 갑바 나왔고 세라핀 사줘야죠. 타릭? 이거 그냥 징크스 먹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유미를 섞고 싶었어요. 주문력 많이 오르죠? 자, 이건 유미로 바꿔주시고, 학자가 있는 게 그래도 전체적인 부분에서 좀 더 좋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이거는 침장 맞춰주시고요. 템을 그냥 거결로 빼죠. 이게 가장 깔끔할 것 같고, 라바돈은 이 친구 먹고 피음량 늘려볼게요. 지금 상대방도 강화술사를 많이 섞으신 분이라 징크스가 큰 의미는 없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소화시키고, 자, 한 번 더 소화시키고, 소화 잘 시키죠? 세긴 진짜 센데, 어우, 또 졌네요. 자, 또 템 나왔고, 리롤 돌려서 이거 이성, 탐켄치가 이성이 돼야 되는데 절대 안 뜨더라고요. 지금은 그냥 탐켄치 찾는 게 맞아 보여서 리롤 돌릴게요. 요거 팔고 리롤. 와, 탐켄치 진짜.
자, 이번엔 과연 어떻게 싸워질지. 일단 타릭 먹어줬고요. 지금 한 번에 소화시키진 못하네요. 타릭 삼성이라. 자, 브라움 먹어줬고 소화시켰고요. 자, 또 먹어주고 타릭 소화시켰고요. 브라움 씨씨기 좋고 유미 씨씨기 연계 좋죠. 갈리오 또 점프 소화시켰고, 이거 먹어주면 원콤은 낼 거예요. 나이스. 이렇게 먹기만 하면 됩니다. 먹으면 원콤이에요. 와, 탐켄치 드디어 떴습니다. 기뻐서 막 누르지 마세요. 먹이 둘 다 주고 붙여주세요. 자, 럭스도 먹여주시고, 이렇게 둘 다 먹이고 주면은 둘이 먹인 게 합쳐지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주시면 더 세집니다. 자, 일단 서풍은 좀 옮기기 쉬운 애한테 좋습니다. 자, 이번에 탐켄치 이성 아까랑 확실히 다르죠. 자, 브라움 이성 소화 바로 시켰고요. 자, 과연 타릭, 이, 타릭 삼성을 바로 소화시킬 수 있을지. 어, 소화시켰죠? 또 먹어주고 소화시키고, 자, 또 소화 시켜주고. 자, 데미지는 칠천팔십팔, 칠천팔백팔십팔. 어때요? 엄청나죠? 와, 템 세 개. <laughs> 아니, 근데 문제점이 템 줄 자리가 없다는 거. 그리고 상대가 빅토르다 보니까 마법 저항력을 먹이는 게 좋겠죠. 마법 저항력 먹여줍니다. 보통 강화술사 애들을 먹여주면 마법 저항력이 올라요. 그렇게 생각하면 경호대는 방어력, 난동꾼은 체력, 나머지 딜러들은 주문력, 요렇게 생각하시면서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한번 서풍으로 빅토르를 띄워봤어요. 자, 타릭 삼성 바로 먹었는데 소화되나요? 오, 소화됐습니다. 자, 이제 진짜 세죠, 탐켄치. 오천칠백 피해. 이 피해를 막을 수 있는 탱커는 없습니다. 자, 탐켄치 먹어줬고요. 바로 소화. 자, 소화 잘 시킵니다. 템 그만 줘. 줄 데가 없어.
바로 이런 게 진.
자, 이걸 reroll 또 돌려서 일단 강화술사 찾아주고 있고요. 자, 잔나 나왔죠. 이러면 잔나 먹여줍시다.
해야겠어요.
대조합기를 보석의 장갑에 써가지고 오리아나 풀템을 만들어주고 싶었습니다. 일단 여기서는 인수밖에 줄 게 없네요. 템 그냥 쓰지 말죠. 어차피 안 써도 돼요. 자, 갈리오 씨씨기도 좋고.
자, 강화술사 많이 섞어서 원코만 안 나죠. 다시 피업해주시고. 어? 빅토르 어디 갔죠? 자, 요렇게 게임이 끝나게 됩니다. 진짜 템칸이 부족할 정도로 템이 너무나 많이 쌓이죠. 이런 식으로 탐켄치가 빨리 나왔을 때는 탐켄치를 생각 안 하고 있어도 가주신 다음에 해주시면 되게 좋습니다.